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지난 이십이일 일본과 무역 협상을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 일본에 대한 상호관세는 십오 퍼센트, 미국이 기존에 예고했던 이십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포인트 낮아진 수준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일본이 미국에 오천오백억 달러, 약 칠백오십구조 원을 투자할 예정이며 이를 통해 수십만 개의 일자리가 창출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협상 세부 내용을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일본은 이번 미국과의 협상에서 미국에 칠백오십구조 원을 투자하겠다고 약속한 것은 물론 자동차와 트럭 그리고 쌀 시장과 일부 농산물 등에서 자국 시장 개방에 동의했습니다. 자동차 관세를 십이 점 오 퍼센트로 합의한 것 빼고는 일본 입장에서 최악의 결과였다는 반응입니다. 미국과의 관세 협상을 어렵게 타결지었고 동시에 참의원 선거까지 참패한 이시바 시게루 일본 총리와 자민당은 이제 총리 사임이라는 새로운 국면을 맞게 됐습니다. 오늘은 일본의 관세협정 외신들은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지, 반면 한국의 협상팀을 두고 외국에서는 어떤 기대를 하고 있는지 자세히 알아봅니다. 먼저 로이터의 기사를 통해 일본의 대미 수출이 미국과의 관세협상 훨씬 전부터 타격을 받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칠월 십칠일 로이터의 분석기사입니다. 미국의 광범위한 관세로 인해 일본 제조업체가 타격을 입으면서 일본의 수출이 두 달 연속 감소했다. 일본의 취약한 경제는 앞으로 몇 달 동안 세계 무역전쟁으로 인해 더 큰 위험에 노출될 것이다. 유월 미국 수출은 전년 동기 대비 십일 점 사 퍼센트 감소했는데 이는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후 가장 큰 월별 감소율이다. 자동차는 이십육 점 칠 퍼센트, 자동차 부품은 십오 점 오 퍼센트, 의약품은 사십 점 구 퍼센트 급락했다. 일본 자동차 제조업체들은 지금까지 마진을 희생하여 생산 수준을 유지해 왔기 때문에 관세가 생산활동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이었다. 하지만 무역 협상이 장기화되고 엔화가 비교적 강세를 유지함에 따라 일본 기업들은 결국 가격을 인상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미국의 관세는 내수 부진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일본 경제에 압박을 가중시키고 있다. 영국 매체 가디언은 일본은 협상 막바지까지 불안정한 상태가 지속되었고 트럼프의 관세율이나 투자 조건이 명확하게 공표되지 않아 일본 정부가 실질적으로 불평등한 조건을 수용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일본이 트럼프의 협상 기술에 말려들어 결국 미국에 많은 것을 내주는 협상안에 서명했다는 설명입니다. 워싱턴 포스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힘든 하루를 보낸 일본은 미국이라는 동맹에 대해 힘든 교훈을 얻었다. 일본은 지금까지 미국과 특별한 관계를 맺고 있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이제 일본은 무역협정을 체결하기 위해 고군분투하면서 자국의 안보동맹이 거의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깨닫고 있다. 이시바 총리는 미국 대통령으로부터 신랄한 비판을 받은 최초의 외국 지도자가 되었고, 미국은 일본이 트럼프의 새로운 무역협정 시한을 지키지 않을 경우 급격한 새로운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위협했다.
일본이 트럼프 행정부의 요구에 쉽게 굴복하지 않은 것은 특히 이시바 행정부가 자동차, 철강, 쌀 등 핵심 산업에 대한 양보를 제안하는 국내 정치적 고려 때문이었다. 하지만 결국 일본의 이시바 정부는 자동차와 쌀에서 엄청난 압박을 당한 끝에 결국 트럼프 행정부 앞에 실질적 굴복을 강요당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 일본은 미국에 약 칠백오십구조 원을 투자하겠다는 약속을 해야 했고 이시바 총리는 사임이 유력하다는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일본 내에서 관세 협상에서 너무 많이 내주었다는 비판과 아울러 지난 이십일 치러진 참의원 선거에서 자민당이 참패하자 이시바 시게루 일본 총리가 사임해야 한다는 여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시바 총리가 자리에서 물러나지 않겠다고 밝히자 반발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오 년 자민당 창당 뒤 처음으로 중의원, 참의원 과반 달성에 모두 실패한 초유의 사태 속에서도 이시바 총리가 버티기에 들어가자 에스엔에스에서는 총리 퇴진을 촉구하는 해시태그 달기가 유행처럼 번지고 있습니다. 자민당 내에서도 총리 책임론이 거세지는 가운데 야당의 불신임안 제출 가능성까지 거론되며 일본 정국이 긴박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참의원 선거 다음 날인 이십일일 이시바 총리가 국정에 지체를 초래할 수 없다며 유임의사를 공식화하자 에스엔에스에선 이시바 총리의 퇴진을 요구합니다라는 해시태그 달기 운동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총리가 삼연패, 즉 중의원, 도쿄도의회, 참의원 선거에서의 참패를 당하고도 자리에 연연하고 있다. 총리 자리를 사유화하고 있다. 지금은 일단락이 필요한 때다 등의 제목과 내용을 담은 글들이 퇴진을 촉구하는 해시태그와 함께 에스엔에스에 대거 올라와 있습니다. 니혼게이자이 신문은 자민당의 일부 지방의원들도 해시태그 달기 운동에 동참하고 있다고 전해 이시바 총리가 벼랑 끝에 몰렸음을 암시했습니다. 자민당 고치현지부연합회가 당 본부에 보낸 총리 퇴진 연판장 이미지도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이 연판장에는 총리의 빠른 사퇴를 촉구하는 내용이 지부연합회 간부들의 실명과 함께 적혀 있었습니다. 자민당은 천구백오십오 년 창당 이후 양원에서 모두 과반을 뺏겨 자민당 중심으로 정권을 창출해온 오십오 년 체제가 붕괴될 위기에 처했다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그만큼 자민당의 반성과 쇄신이 절실한 상황이지만 이시바 총리는 물론이고 당 지도부 중 누구도 책임을 지겠다고 나서는 사람이 없어 여론은 더 싸늘해지고 있습니다. 야당에서는 내각 불신임안을 제출하는 방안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야당이 합심해 불신임안을 가결하면 이시바 총리는 중의원 해산과 내각 총사퇴 중 하나를 택해야 합니다. 이처럼 사임 압박에 내몰린 이시바 총리. 최근 요미우리 신문은 이시바 시게루 일본 총리가 미국과 관세협상 진행 상황을 지켜본 뒤 조만간 자진 사임 여부를 결정할 계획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요미우리는 현재 진행 중인 미일 무역협상이 팔월 일일 마감 시한을 앞두고 속도를 내고 있으며 이 결과가 이시바 정권의 중대한 분수령이 될 수 있다고 전했는데요. 요미우리는 이시바 총리가 측근들에게 무역협상에서 해법이 도출되면 선거 패배에 대한 책임을 어떻게 질 것인지 설명하겠다고 언급했다는 내용을 전했습니다.
한편 치열한 협상이 진행 중인 한국의 양상은 다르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예고한 상호관세 부과 시한을 십일 일 앞두고 한국의 국가안보실장이 워싱턴에서 막바지 물밑 협상에 나선 것은 물론 실질적인 실무진이 미국을 방문해 협상에 나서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단 언론에 노출되는 사안은 안보실장이 전면에 나서고 있지만 실질적인 실무진은 따로 있다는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칠 일 이재명 대통령 앞으로 한국에 대한 상호관세를 이십오 퍼센트로 적시한 관세 서한을 보낸 바 있습니다. 팔월 일일까지 통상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미국은 변함없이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겠다는 통보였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이재명 정부의 고위급 인선이 마무리되자 위성락 국가안보실장, 여한구 산업통상자원부 통상교섭본부장, 여기에 구윤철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과 김정관 산업통상자원부 장관까지 경제, 통상, 외교, 안보라인이 워싱턴에 급파되어 협상에 물꼬를 트려는 모양새입니다. 특히 구윤철 경제부총리와 김정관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이 함께 나서면서 지난 사월 이후 중단됐던 재무, 통상수장 간 투 플러스 투 고위급 협의체가 재가동되는데 이번 방미가 사실상 마지막 담판이 무대가 될 것이라는 관측이 나옵니다. 미국 측에서는 스콧 베선트 재무장관과 제이미슨 그리어 미국 무역대표부 대표가 참석할 예정입니다. 또한 위성락 실장까지 급파된 것은 정부가 이번 방미를 관세, 비관세, 안보를 아우르는 패키지 협상으로 보고 있기 때문으로 해석됩니다. 정상 간 담판 가능성까지 염두에 둔 만큼 정부는 신중하게 다방면의 협상 채널을 가동하고 있는데요. 우선 한국 정부의 최우선 목적은 이번 협상에서 관세 인하폭을 극대화하고 비관세 장벽 부담은 최소화하며 안보 분야에선 한미 간 윈윈이 가능한 협상 구도를 마련하는 것입니다. 특히 이십오 퍼센트의 고율 관세가 예고된 자동차, 철강, 알루미늄 등의 품목에 대해 한국에 유리한 조정이 이뤄지도록 협상 카드를 다듬고 있습니다. 미국 측은 농축산물 시장 개방, 온라인 플랫폼 규제 완화, 고정밀지도 해외 반출 허용 등 민감한 사안들을 요구 중입니다. 이에 따라 소고기 수입 월령 제한 철폐, 쌀 수입 쿼터 확대, 사과 수입 개방 등이 논의 테이블에 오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한국 정부는 이와 함께 미국산 엘엔지 수입 확대, 조선, 제조업 협력, 알래스카 가스관 프로젝트 등 산업협력안을 포함한 교환카드도 조율 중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한국의 움직임에 대해 외신들의 반응을 살펴보면 특히 통상교섭본부 장관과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 투톱 체제에 대해 일본과 확실히 다른 온도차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로이터의 보도 내용을 보면 김정관 신임 산업부 장관은 미국과의 관세 협상이 모든 종류의 가능한 시나리오를 초래할 수 있는 중요한 단계에 있다고 밝혔다. 또한 한국의 위성락 국가안보보좌관도 워싱턴에 도착했다. 김정관 산업부 장관을 포함한 다른 한국의 장관들도 이번 주에 미국을 방문하여 협상에 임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특히 여한구 통상장관은 원칙적 합의 가능성을 언급하며 농업 분야 일부 개방을 검토 중이라 밝혔다. 산업협력 및 관세면제 논의에 진전이 있었다고 언급하며 한국 정부가 실용적 접근을 취하고 있음을 강조했다.
일본은 가장 치명적인 쌀을 내줬는데 한국은 어느 정도 선에서 타협할지 이 대목이 주목해야 할 포인트다. 한국 정부는 팔월 일일 관세 발효 이전 고위급 협상을 가속화하겠다는 의지를 밝혔다. 한국 정부는 아예 무관세 전략을 추진 중이며 협상의 여지가 생겼다는 평가도 있다. 한국 정부는 미국의 편의로 협상의 여지가 생긴 것을 전략적으로 활용해 무관세 유예를 산업발전 및 내수개혁 기회로 해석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런데 투 플러스 투 협상을 직전에 둔 상황에서 미국 측 요청으로 실무자 협상이 돌연 취소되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미국 재무장관 스콧 베선트의 일정 충돌로 한미 협상이 갑자기 연기됐다고 밝혔습니다. 칠월 이십오일 워싱턴 디씨에서 열릴 예정이던 회의는 돌연 취소되었고 한국 측은 빠른 재협의를 기대하고 있습니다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나 팔월 일일 관세 적용 시한을 앞둔 만큼 시간 압박이 커지고 있다고 로이터는 전했습니다. 미국 측이 베센트 장관의 긴급한 사안으로 인해 회담을 미루자고 제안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각에서는 농산물, 소고기 등 세부 분야에서 이견이 있을 것이라는 분석도 있습니다. 아직 힘겨루기가 끝나지 않았다는 이야기입니다. 한편에서는 미국 측이 먼저 회담을 미룬 만큼 팔월 일일로 예정된 관세 적용 시한을 연장시킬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 입장에서는 충분히 시한 연장을 요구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한국의 관세 협상 결과 발표가 일본보다 늦어지고 있는데 이것은 마지막까지 치열한 협상이 진행 중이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일본이 먼저 협상 결과를 발표한 만큼 한국은 이 결과를 분석하고 전략을 바꿀 수 있는 전략적 기회도 얻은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재명 정부는 실용외교를 내세웠고 기획재정부와 외교통상부가 미국으로 총출동했습니다. 외신들은 한국 정부가 경제, 통상, 외교, 안보 등 모든 관계부처가 원팀으로 국익과 실용 차원에서 계획도 치밀하게 짜고 대응에 총력을 기울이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 과연 어떤 협상 결과를 이끌어낼지 주목하는 분위기입니다. 아무쪼록 한국과 미국의 투 플러스 투 실무협상이 두 나라의 동맹관계를 더욱 공고히 하고 신뢰를 깨지 않는 결과를 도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